안녕하세요, 엘라입니다. 아이오페에서 신상이 나왔어요. 고강도 순수 비타민C 아이오페 더 비타민 이십삼입니다. 십오 밀리리터에 오만 원이고요. 순수 비타민 이십삼 퍼센트, 눈에 띄는 피부 brightening과 항산화 시너지 케어로 쫀쫀함과 탄력을 부여하는 앰플입니다. 아모레퍼시픽 이십일 년 비타민 연구의 결정체, 순수 비타민 이십삼 퍼센트 최적 농도 안정화를 성공시킨 앰플입니다. 고함량 비타민이 밀폐되어 있어서 뜯을 때 칙 하는 소리가 나요. 뚜껑을 열고 스포이드를 갈아 끼워주세요. 노란색이고 오일리한 편이에요. 상큼한 향이 나고요. 사용 전에 충분히 흔들어준 뒤에 사용을 해야 합니다. 오일리한 제형이지만 문질러 바르면 금방 흡수가 되고 뽀송해지는 게 신기한 제형이었어요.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좋고 개봉 후에는 이 개월 안에 사용해야 합니다. 이제 얼굴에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사용 전에 충분히 흔들어준 뒤에 뽀르륵 떨어뜨려 얼굴 피부의 결에 따라 잘 펴발라주세요. 살짝 따끔따끔해요. 오일리하지만 금세 뽀송하게 바뀌고 얼굴이 매끈해집니다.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피부가 엄청 매끈해요. 꾸준히 사용해서 밝은 피부를 만들어 보아요.